아, 마인크래프트인데 다리가 짝짝입니다. 예. 마인크래프트인데 아, 앞에 사람이 있습니다. 오, 오, 마인크래프트인데 존나 못생겼습니다. 뭐야 씨. 마인크래프트인데 맞짱을 아! 마인크래프트인데 누워서 쳐 자빠져 잡니다. 개마대. 아니 이게 여러분들 방패를 보니까 이거 방패가 이거 손이 그냥 다 삐져나왔네 이거. 아, 이래서 졌네. 예. 마인크래프트인데 앞에 저기 존나 세 보입니다. 일단은 나무를 캐야 돼요. 나무를 캐러 갑시다. 부숴버리기, 부숴버리기, 부숴버. 아, 이거 안 캐지네 이거. 마인크래프트인데 식량을 얻었습니다. 오늘 제 밥이에요. 뭐야, 맞짱뜨게? 바로 일기토 들어갑니다. 상놈의 새끼가 이거. 마인크래프트인데 존나 팹니다 그냥. 어어어 어, 마인크래프트인데 게임이 멈췄습니다. 아, 아 이걸 지네. 바로 리벤지 들어갑니다. 무슨 도망가겠습니다. 존나 도망갑니다. 뭐야 이 아저씨. 어, 아저씨 여기서 장사, 아니, 아저씨 여기서 장사 이거 허락 받고 하시는 거예요 이거? 허락은 받고 하셔야지 이 사람이고. 마인크래프트인데 칼부림을 합니다. 마인크래프트한데 칼빵을 넣습니다. 일어날 때 공격. 식량이다. 넌 오늘 뒤졌다. 넌 오늘 뒤졌다. 아, 형님 리벤지 들어간다. 어머. 예. 사백만 원짜리 컴퓨터인데 어, 아, 렉이 존나 걸립니다. 사기당한 것 같습니다. 내 사공팔공이 못 버티는구만. 비가 오는 날엔. 아니 화면이 검해. 마인크래프트인데 렉을 해결했습니다. 예. 아니 스티브 이거 쉬는 폼이고, 어? 아주 요염해요 이거. 아니 뭐 이따구로. <laughs> 아니 다리가 날라가겠어요 여러분. 안녕하세요 누나. 결혼 반지예요? 일단 결혼 반지를 꼈습니다. 써볼까요? 예. 네 이름은 오늘부터 춘덕이요. 가자 춘덕아. 마인크래프트인데 뒤에서 칼빵을 넣었습니다. 어우, 제가 존나 못생겼어. 어우씨. 아니 이거 애기들 보는 게임에서 이거. 오! 제가 봤을 때 저 꽃이 문제예요. 아, 아, 내 눈! 마인크래프트인데 무기를 할, 할버드로 바꿨습니다. 다, 다 찔러버릴게요 그냥. Adiós. 아이템을 주네요. 꽃. 간다 원기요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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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쓰레기 스킬. One, two. 막타. Teabagging. 이번에는 진짜 리벤지 들어가겠습니다. 가자 춘덕아. 찢어버려. 마인크래프트인데 날먹을 합니다. 한 대 치고 도망가고. 아킬레스가? 아킬레스가? 아이 개새끼야! 뭐야, 누나 마리카의 망치? 이거를 준다고? 마인크래프트인데 마법을 씁니다. 마력이 딸려서 마법이 안 나갑니다. 졌던 걸로 패버리기. 대가리. 예. 이런 곳에 석상이 하나 있네요.
아니 뭐야 저거. 씨. 숨어서 숨어서 몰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 뭐야 이 새끼 이거. 아 씨발 들켰다. 하지만 어림도 없지. 빡겜 모드 키겠습니다. 아우 개새끼. 이게 또 방법이 있어요? 이쪽으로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. 예, 이거지. 어머, 들켰다, 들켰다. 일단 대피합시다. 뒤가 좀 옥삭한데? 어머 씨발. 이유는 모르겠는데요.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만 보면 렉이 걸려요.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만 보면 렉이 걸려. 어, 무슨 뭐 녹청의 투구라는 걸 얻었어요. 아, 씨발 저, 어 뭐야 이거. 아 빨간 약 들켰다 씨. 휴. 어 뭐야 이거. <laughs> 마인크래프트인데 머리가 이상합니다. 아 근데 지금 스티브 뭐 몸에 지금 뭐 피 묻고 지금 뭐 난리 났어요 지금. 이거 이거 어린애들 보는 게임인데 이거 지금 마인크래프트 이거 십구 세 게임 다 됐네 이거. 렉의 원인 이 이거 뭐야 이거. 아니 씨, 저 새끼가 렉의 원인이었구만. 형님? 아니 올라가게는 해줘. 아, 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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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터트렸어. 아니 개새끼야! 마인크래프트인데 고민을 합니다. 리벤지 갑니다. 아이 개새끼. 아 여기 있는 이 수많은 시체들이 다 저거였구만.